이번에는 지역주택조합 피해 사례 하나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. 제가 지역주택조합 사건 관해서 많이 유튜브 영상도 찍고 했는데, 이번에는 신문 기사로, 인터넷 신문사긴 하지만 신문 기사로 자세하게 피해 상황이 나와서 요 내용 설명 한번 드리고 어떻게 권리 구제를 받을 수 있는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포 상수동, 그러니까 서울시 마포구 상수동에 있는 지역주택조합인데요. 지역주택조합을 350명 정도 모집을 했고 조합한테 받은 금원들이 한 200억 정도 된다고 하는데, 어떤 조합원은 가입 시에 이제 아파트가 좀 저렴하게 지어진다고 하니까 3,500만 원 정도 지급을 했는데, 지금 2차 계약금, 추가 분담금 등등등 해가지고 총 납입한 금액이 한 1억 5천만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. 다른 분들도 금액을 좀 냈겠죠. 그래서 총 한 200억 정도 돈이 들어온 상황인데, 이 기사에서 나온 내용만으로는 기자가 취재한 바로는 토지 확보 상황이 한 30, 40% 정도밖에 되지가 않고 사업이 지지부진해서 지구단위계획 승인조차 되지 않았다 라고 해서 이제 문제가 된다고 하는데요. 지역주택조합 사업을 진행하려고 한다면 가장 먼저 돼야 될 게 지구단위계획이 변경이 돼야 되겠죠. 지구단위계획은 국토종합개발계획에 따라서 도시와 군이 어떻게 개발될지를 구체적으로 계획해 놓은 거고요. 이 구역에는 아파트들이 있지 않고 원래 주택을 짓겠다, 단층 상가들을 짓겠다, 이런 도시 계획이 있으면 그것을 변경을 시켜서 아파트를 지으려면 지구단위 계획 결정을 변경을 해야 됩니다. 그러면 그 사업구역 내에 3분의 2, 토지주의 3분의 2가 동의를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토지 사용 승낙을 지역주택조합이 받는 게 아주 중요한 건데, 이 신문 지상에 나온 말로는 한 30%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고 하고요. 그렇다고 한다면 지구단위 계획 변경이 아직 요원한 상태인데, 조합에서는 올해 말까지 이제 충분히 할 수 있다 이렇게 주장하는 모양입니다. 아직 승인을 받고 있거나 승낙을 받고 있으면 할 수 있겠지만 수치상으로는 좀 힘들어 보이죠. 지구단위 계획이 변경된다고 하더라도 계획된 조합원 모집의 과반수가 모집이 돼야 되고, 또 토지 확보 상황이 토지 사용 승낙이 80% 되고, 또 토지가 15%는 소유권까지 확보가 돼야지만 조합 설립 인가가 나거든요. 인가가 나고 또 계속 조합원을 모집하고 차후에 그 사업구역 내에 95%의 토지 사용 승낙까지 받아야지만 사업 계획 승인까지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야지 나머지 토지주들에 대해서 매도 청구를 하고 이제 착공 들어갈 수 있는 거니까, 지금 이 기사, 신문 기사에 나온 상수역 지역주택조합은 아주 초기 중에 초기 단계가 되는 거죠. 그런데 난 나가겠다, 너 도저히 이거 진행 상황이 너무 늦으니까 돈 돌려주세요 하니까 지역주택조합에서 말을 하기를 업무대행비 2천만 원은 절대 못 돌려준다. 어차피 이거 소진되었으니까 기다려라. 열심히 해가지고 올해 중에 지구단위계획 변경시키고 뭐 사업을 진행하겠다 이렇게 말을 한다고 합니다. 이게 뭐 이 신문지상으로는 이 지역주택조합 추진위원회가 있는 사무실을 갔더니 추진위원장은 없고 업무대행사 대표와 같이 일을 하는 뭐 상근 직원 정도가 있다 얘기를 하는데, 짐작하는 바로는 아마도 추진위원회가 사실상 업무대행사가 사안을 거의 대부분 주도적으로 진행을 하고 추진위원회는 그냥 이름만 있는 정도인 것 같은데 뭐 아닐 수도 있겠죠. 그래서 그런 정도인데 해당 사업구역 내에 기존 지주들도 상당히 반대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. 그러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적어도 95%는 확보가 돼야지 사업계획 승인이 나고, 그래도 반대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매도 청구할 수 있는데, 뭐 상당히 반대한다는 게 몇 프로 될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10% 이상 반대한다고 한다면 사업이 진행될 수가 없는 거죠. 그래서 이거는 이 상수동 지역주택조합의 피해를 보신 분들은 지역주택조합 관련해서 사건을 많이 진행한 변호사 도움 받으시면 될 것 같고, 특히 저희 법무법인 정의 같은 경우는 지역주택조합 관련해서 법리를 만들어가는 대표적인 로펌입니다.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안심보장증서가 있을 때 탈퇴할 수 있다는 대법원 판결도 받았고, 그렇지 않다고 하더라도 임의 탈퇴 후 반환 청구를 할 수 있다는 대법원 판결도 받았고, 기타 기망이나 취소로 할 수 있는 판례들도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피해를 보신 분들은 저희한테 도움을 요청하시면 아마 도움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